돈을 부르는 긍정적 마인드셋은 재정적 성공을 위한 핵심 요소입니다. 이러한 마인드셋을 개발하고 유지하는 것은 부의 창출과 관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 마인드셋의 기본 요소. 자신과 돈에 대한 믿음. 긍정적인 태도와 자신에 대한 믿음은 성공적인 부를 향한 첫걸음입니다. 자신의 잠재력을 인정하고 돈을 벌 수 있다는 확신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의심은 성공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자신을 믿고 긍정적인 태도로 돈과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풍요로움에 집중. 희소성보다는 풍요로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돈과 자원이 있다고 믿으며 자신의 풍요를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더 많은 기회와 부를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 마인드셋 개발 전략. 감사함 실천. 매일 감사할 일들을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재정적 축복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돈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더 많은 풍요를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 재무 목표 설정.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달성 가능한 재무 목표를 설정하세요. 이는 동기부여를 유지하고 재정적 성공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목표는 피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달성하고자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긍정적 확언 사용. 나는 돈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와 나는 내가 원하는 부를 받을 자격이 있다와 같은 긍정적인 확언을 연습하세요. 이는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강화하고 무의식적으로 자신이 진정으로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을 믿게 만듭니다. 실천적 접근. 돈의 흐름과 공유 인식. 돈을 고정된 자원이 아닌 가치 교환의 수단으로 인식하세요. 부자들은 단순히 돈을 얻는 것보다 가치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돈을 벌어들입니다. 또한 돈을 나누고 공유하는 마인드셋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교육. 돈에 대해 지속적으로 학습하세요. 개인 금융에 관한 책과 기사를 읽고 금융 전문가와 대화하며 자금 관리 과정을 수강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돈에 대한 지식이 늘어날수록 자신의 재정 관리에 대한 자신감과 통제력이 높아집니다. 현실적인 접근. 현재의 재정 상황에 대해 정직하게 평가하세요. 이는 어려울 수 있지만 현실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데 필수적입니다. 자신의 상황을 편안하게 받아들일 때 당신에게 가장 적합한 에너지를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돈 마인드셋을 개발하고 유지하는 것은 지속적인 과정입니다. 이러한 원칙들을 일상생활에 적용하면 재정적 성공을 향한 여정에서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